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육백십사 강. 자, 지수로그 함수의 극한 미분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단 그 전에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거 잠깐 정리를 하고요. 자, 일단은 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요. 일 플 x분의 x분의 일 어떻게 됐죠? 요 아저씨 자연상수 이가 나오는 모양이죠. 하나 더 있었습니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플 x분의 일의 x입니다. 자, 뭐 나와요? 음, 자연상수 이가 나오죠. 그래놓고 이제 극한 파트에서 형태와 꼴이 있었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전부 다 x분의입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ln 일 플러스 x입니다. 뭐 나왔어요? 일 나왔죠? 기억납니까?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입니다. 형태와 꼴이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아저씨가 a분의 b로 바뀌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자연상수 쓰는 지수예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걔도 뭐 나와요? 일 나오죠. 형태와 꼴이 제일 빨라요. 자, 근데 여기다가 a, 여기다가 b 주면 이 아저씨 어떻게 바뀌어요? a분의 b로 바뀌죠. 자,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x분의 이번에는 생짜밋이에요. 생짜밋. 마찬가지로 일 플러스 x 이렇게 줬을 때 뭐 나옵니까? 일인데 생짜밋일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고? ln a분의 이렇게 되죠. 그 다음 이 아저씨 a의 x 마이너스 어, 생짜밋 지수죠. 이번에는 가로로 그냥 이렇게 써주면 돼요. ln a. 자, 그런데 형태와 꼴이죠. 자, 이 아저씨 여기가 b고 여기가 c 이렇게 주면 여기에 뭐만 곱해주면 돼? b 곱하기 c, b분의 c만 곱해주면 되고요. 자, 여기가 어, b고요. 여기가 c 주면 여기다 뭐 하면 돼요? b분의 어, c만 이 전체 값에 곱하는 거야. 이 전체 값에. 알겠죠? 자, 그 다음 미분법이에요. 미분법. 자, lnx가 있었고요. 자, lnfx가 있었고요. 자, 이건 합성함수. 로그 a의 x가 있었고요. 로그 a의 fx가 있었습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e의 x가 있었고요. e의 fx. 그 다음에 a의 x가 있었고요. a의 fx가 있었습니다. 자, 이 친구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x분의. 이 친구 미분하면 얘 따라 하되 합성함수니까 fx분의 일에 전체가 미분의 전체 옆에 곱해지니까 fx분의 f'x. 자, 이 친구 생짜민 로그죠? 미분하면 자연 로그처럼 x분의 일이 나오되 분모에 ln a 곱해주면 되죠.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됩니까? fx분의 f'x에 분모에다가 ln a 곱해주면 되죠. 자, 이 친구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제일 고마운 놈, 자기 자신. 이 친구 미분하면 자기 자신 나오되 합성이니까 f'x.
그 다음에 생짜미시죠? 자, 미분하면 그대로 나오는데 가로로 옆에다가 ln a만 곱해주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고 a의 fx, ln a의 얘가 합성된 거니까 f'x. 자, 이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해서 이제 미분법 극한 문제가 나오는데 보겠습니다. 자, x가 영으로 달렸어요. 자, 미정계수 결정 문제는 어디서나 나오죠? 자, 우리 여기다 이렇게 넣어보면 영분의 영꼴인 거 알잖아. 그치? 됐어요? 그러면 일단은 영분의 영꼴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분자에다 영 넣었을 때 여기다 영 넣어봅시다. 여기다 영 넣으면 어떻게 돼요? 어, b가 나올 거고 영이 돼야죠. b가 영이 돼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게 약간 센스인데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요. 자, 이거의 원형 모양이 이거예요. 이게 얼마예요? 일이죠? 그런데 이 아저씨가 자리를 바꿔도 이 아저씨 결과물 일이에요. 똑같은 거야. 됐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너희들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요. 자, 이의 x 마이너스 일이고요. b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지. 이 친구가 얼마가 나왔대? 삼분의 일이지. 그래나 저래나 이거 영분의 영꼴이에요. 자, 영분의 영꼴일 때 로피탈 정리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여기 이엑스였어요. 자, 미분 때리면 어떻게 돼? 이의 이엑스 이가 되겠죠. 얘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 사라지지? 얘 일 차야. 미분하면 어떻게 돼? A 될 거야. x에다 영 넣겠습니다. 영 넣으면 어떻게 돼? 이의 영승 일이고요. 이분의 a가 삼분의 일이니까 크로스의 곱은 같다. 그럼 어떻게 돼요? 삼 에이는 이가 되고요. a 값은 얼마가 돼? 삼분의 이. b 값은 아까 전에 구했습니다. 영이라고 구했어요. 지금 선생님이 미분법을 이용해서 극한을 푼 거예요. 지금 선생님 사용한 게 뭐예요? 로피탈 정리죠. 무슨 정리? 로피탈 정리. 됐습니까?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두 번째 문제예요. 좌표계 문제인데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좌표계 문제는 좌표 찍으면 되잖아. y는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 위의 점 한 점 여기서. 됐어요? 자, 이 아저씨 상태에서 뭐 그냥 x로 해도 되고요. 뭐 내가 아무도 점이나 했으니까 여기를 t라고 할게. t, 제로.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 t, 로그 이의 t 풀 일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자, 그래 놓고 점 P가요. 점 P가 하나 없이 원점에 가까워진대요. 그 말은 뭐야? t가 영으로 간다는 얘기지. 자, 점 P가 곡선을 따라 한없이 원점에 가까워지면 내가 변수로 잡은 그 t가 영으로 간다는 얘기야. Limit. 자, 오큐분의 피큐의 극한값 구하래. 에? 오큐? 요거잖아. 오큐는 t분의. 그 다음에 피큐는 얘지. 누구예요? 로그 이의 t 플러스 일인데 이렇게 적어볼게요. 일 플 t. 뭐야? 형태와 꼴 문제잖아. t분의 일 플 t.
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거의 원형 모양이죠. x분의 로그 a에 자, 일 풀 x 이렇게 주어졌어. 이게 어떻게 된다고요? 이 아저씨 이렇게 주어지면 ln a분의 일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 아저씨 형태 꼬라지 똑같은 건데 여기 이니까 답은 뭐겠어? ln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엄청 쉬운 문제, 엄청 쉬운 문제. 됐어요? 자, 삼 번 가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 우리 첫 번째 한 거랑 똑같은 건데요. 자, x는 영에서 문제가 생겼고요. 이과 함수가 주어진 것 뿐이고 x가 영에서 뭐라고요? 연속이래. 그럼 뭐야? 얘가 함수값이고 얘가 뭐야? 극한값이잖아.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사 엑스분의 이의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영에서의 극한값이지? 걔가 함수값이랑 같으면 연속이 되잖아. 연속의 조건. 그치? 자, 어? 형태와 꼴이랑 다르네요. 뭐가 달라? <laughs> 이 아저씨 이 엑스 마이너스에 사 엑스 이렇게 보고 얘랑 얘랑 따로 봐도 되잖아. 그쵸? 그럼 이 아저씨는 얼마야? 지금 우리가 x분의 이거 했을 때 일인데 여기 사분의 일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는 얼마야? 사분의. 얘도 얼마예요? 사분의 이렇게 되겠지. 그럼 답은 얼마겠어? 사분의니까 이분의 일이지. 그런데 요거 한번 써보자. 영분의 영 꼴이야 이거. 로피탈 정리 한번 해봐. 어떻게 돼? x가 영 갈 때 분모 미분하면 사, 이 친구 미분하면 이 엑스, 이 친구 미분하면 일, 마이너스 미분하면 사라지고 x에다가 영 넣으면 어떻게 돼? 요것도 일이지. 그럼 결론은 똑같이 이분의 이렇게 나오겠죠. 됐습니까? 너무너무 쉬운 문제예요. 너무너무 쉬운 문제. 자, 예제 사 번입니다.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졌고 f prime 영 거래. 장난해? f prime x 구한 다음에 거기다 영 넣으면 되잖아. 그래놓고 봤더니 얘가 뭐예요? 십 곱하기 십이네. 자, 앞에 거 미분 x 플러스 이 미분하면 일이죠. 일 사라지고 뒤에 거 내비두면 이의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앞에 거 내비두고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의 x 플러스 일 그대로 나오는데 얘가 합성된 거잖아. 얘가 미분된 일이 곱해줘야죠. 이 흔적 잘 추적해 놓으세요. 됐어요? 그래놓고 보니까 여기 일, 이 덩어리, 이 덩어리 이거잖아. 그럼 얘네들이 공통이니까 정리하면 어떻게 돼? 이의 x 플러스 일로 묶일 거고 얘는 일 남고 얘는 x 플러스 일 남고 여기 x 플러스 삼이 남겠죠. 이 친구가 f prime x였습니다. 그럼 나 뭐 하면 돼? f prime 영 구하면 자, 여기다 영 넣어봐. 이, 영 넣어봐. 삼. 그럼 답은 삼 자연상수 이가 되겠죠. 됐어요? 자, 너무 빠릅니까? 아니죠. 이 정도 속도로 어, 풀어주셔야죠. 자, 또 어이구, 어려운 문제 아니네요.
f prime 이 구하래, 구하래요. 그럼 f prime x 구하고 거기다 이 넣어주면 되죠. 에프엑스가 또 십 곱하기 십으로 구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 f prime x 구합니다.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내비두면 lnx. 앞에 거 내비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lnx 미분하면 x분의 일이죠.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다가 이 넣겠으면 자연상수 이, 이, 자연상수 이, ln 이, 얘는 x가 남죠. 그래놓고 얘 보면 뭐야? ln 이는 일이잖아. 로그 이의 이인 거야. 일이지? 그러면 일이니까 이, 이 더하기 이니까 삼, 자연상수 이가 나오겠죠. 됐어요? 자, 이번에는요. 함수 툭 던져놓고 x는 의해서 뭐 하래요? 미분 가능하래. 선생님이 미분 문제 이렇게 풀었죠? x가 일보다 클 때는 ln ax, 이 아저씨 뭐예요? 우함수. 그 다음 bx 플러스 이 좌함수 이자 등호다 생각 함수값. 그럼 여기다 일 넣으면 어떻게 돼요? b 풀 이가 여기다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여기다 일 넣으면 ln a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지금 이 아저씨가 무슨 조건이에요? 이게 연속이에요, 연속. 좌함수, 우함수에다가 일 넣고 같아야 되죠? 연속. 그 다음에 이 친구 미분 때리겠습니다. 좌도함수. 이 친구 미분 때리면 얘가 합성됐죠? 에이엑스분의 일인데 얘가 미분된 게 달라붙죠? 그래봤자 뭐해? 약분되니까 이렇게 되죠. 좌도함수, 우도함수 얘는 그대로 끝난 거고 여기다 일 넣으면 얼마예요? 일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그래놓고 이 친구 여기다 등 넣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ln a가 삼이 나오네. 그러면 이 아저씨는 로그 이의 a인 거잖아. 그러면 a는 한 번 미분 이거 넘기다 탁 갖다 붙이면 어떻게 돼? 이의 삼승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우리 극한 값이 존재하려면 어떻게 돼요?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되죠? 연속이려면 어떻게 돼요? 극한값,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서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그게 함수값이랑 같아야 연속이죠? 미분은 연속인 상태에서 뭐랑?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되지. 이게 연속을 뜻하고 이게 좌도함수, 우도함수지만 이 표현이 미분계수가 같다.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같더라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휴쌤입니다.